오늘은 종이 가스켓 일 점 영 밀리미터 아홉 롤 출고 준비를 했다. 종이 가스켓은 내유성이 뛰어난 종이 재질의 가스켓이다. 가공이 쉽고 내열성도 갖추고 있어 다양한 곳에 널리 사용이 되고 있는 소재이다. 종이 가스켓은 영국의 링컨사에서 제조가 되고 있으며 우리는 직접 수입으로 원단을 공급받고 있다. 직접 수입을 하면 신경 써야 할 부분들이 참 많다. 그 중에 하나가 환율인데 환율이 높은 요즘은 수입에 어려움이 있다. 본사에 물건을 주문하고 끝이 아니라 영국 현지에서 한국 컨테이너까지 운반부터 입고 그리고 선적 출항까지 정말 과정이 복잡하다. 하지만 다행히 그런 업무의 대부분은 forwarding 업체들이 대신해서 맡아준다. 우리는 돈만 지불하고 약간의 스트레스만 받으면 된다. 한참 미국의 대북 규제가 심했던 시기엔 본사로 송금한 돈이 자금 출처 조사를 이유로 묶여 물건을 받지 못한 해프닝도 있었다. 종이 가스켓은 가공이 쉬워 가정에서도 원단을 구매해 직접 오려 사용하는 경우가 많다. 농기계 수리를 목적으로 찾으시는 분들도 있고 감속기에 들어가는 가스켓을 직접 만드시는 분도 있다. 산업기사 기능시험 자재로도 사용이 된다. 삼백 곱하기 삼백 사이즈로 잘라서 납품을 하고 있다.